준비하고 다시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가무 11홍 만개.
다 같이 놀아요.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와! 재밌게 다 같이 놀아요. 아파요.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가무 11홍 만개.
우리 모두를 빛으로 인도하소서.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숨었다. 준비하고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우리 모두를 빛으로 인도하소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가무 11홍 만개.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겼네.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가무 11홍 만개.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다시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다 같이 완도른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이렇게 이렇게 숨었다.
바로 가겠네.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가무 11홍 만개.
다 같이 놀아요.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날카로운 검이요.
숨었다.
바로 가겠네.
제법 버티는 좀 더 날카로운 검으로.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바로 가겠네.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가무 11호 만개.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바로 가겠네.
준비하고 다시.
제법 버티는
숨었다.
바로 가겠네.
숨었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고아노니
다 같이 원더랜드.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재미있게 신나게. 이렇게 이렇게.
제법 버티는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어쭈.
어딜 보는 거야?
아쉽지만
학교 생활의 추억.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이게 오, 제법인데? 이게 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 안 되나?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재장전을 해볼까요? 한창 좋은데. 무한 탄창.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 학교 생활의 추억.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한창 좋은데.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 학교 생활의 추억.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재장전을 해볼까요? 이래도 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 안 되나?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재장전을 해볼까요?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어쭈. 한청 중대. 재장전을 해볼까요? 한청 중대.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하려나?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
좋다. 계속 가보자고. 한청 중대. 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하려나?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처리하자.
널 엄청 흉해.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 학교 생활의 추억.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재장전을 해볼까요?
연습이나 실전이나 계속하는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잠깐 기다리게.
재장전을 해볼.
어딜 보는 거야?
잠깐만 가만. 학교 생활의 추억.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거라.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무한 탄창 같은 거 개발하려나? 재장전을 해볼까요?
잠깐만, 금방 장전.
한청 중대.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자, 출력 최대!
볼륨을 높여봐.
가라! 진짜 Reload. 이거 재밌네. 충전하고 갈게. 충전하고 갈게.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
누아르와 블랑의 쇼타임이에요.
제 탓이에요.
너무 들떴죠?
Reload. 이거 재밌네. 옷이 너무 거슬려요. 충전하고 갈게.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자, 출력 최대!
볼륨을 높여봐.
가라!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네. 충전하고 갈게. Reload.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누아르와 블랑의 쇼타임이에요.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이거 재밌네. Reload. 충전하고 갈게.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자, 출력 최대! 가라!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Reload. 충전하고 갈게.
Reload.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누아르와 블랑의 쇼타임이에요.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이거 재밌네. 충전하고 갈게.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자, 출력 최대! 가라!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이거 재밌네.
빨리 할게요.
Reload. 이거 재밌네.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누아르와 블랑의 쇼타임이에요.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충전하고 갈게. 이거 재밌네. Reload. 이거 재밌네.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 자, 출력 최대!
볼륨을 높여봐.
가라! Reload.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누아르와 블랑의 쇼타임이에요.
볼륨을 높여봐.
충전하고 갈게. 충전하고 갈게. Reload. 이거 재밌네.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자, 출력 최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가라! 이거 재밌네. Reload.
충전하고 갈게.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진짜 진짜 좋아요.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충전하고 갈게. Reload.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네.
옷이 너무 거슬려요.
Drop the beat!
행운은 언제나 우리.
자, 출력 최대!
볼륨을 높여봐.
가라! Reload.
이제 온천을 즐기러 가요.
포기하지 않을게요. 당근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보신 분 계신가요? 예? 낙원으로 가요.
기다려줘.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맛있어져라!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봉글봉글!
큐! 당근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보신 분 계신가요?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코코아, 에이드. 떨려요.
불타라! 나의 열정! 나의 의지!
당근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보신 분 계신가요? 깨끗하게 정리할게요.
이게 뭐 하는 건지.
떨려요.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맛있어져라. 마무리를 부탁해요.
몽글몽글 큐!
채우고 있어.
포기하지 않을게요. 당근 잡아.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에? 오신 분 계신가요?
마무리를 부탁해요. 빨리, 빨리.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맛있어져라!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몽글몽글 큐! 뭐 하는 건지. 당근 잡아.
불타라.
술을 먹을 친구.
에? 오신 분 계신가요?
마음껏 물어뜯어.
제가 해냈어요!
다들 조금만 더.
이 시간이
야, 그럼 본격적인 슬슬 끝내볼까? 자, 다 받아가.
더 빨리, 더 강하게.
조금만 기다려주시겠어요?
멈추지 말고 쏘세요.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야, 그럼 본격적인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
모두 쏟아부어주자고.
금방 정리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수업 슬슬 끝내볼까? 자, 다 받아가.
수업에 모두 집중해주세요.
편안한 아직 충분해.
금방 정리하겠습니다.
납도하겠네.
리로드. 목숨 걸고 날 지켜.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
수업에 모두 집중해주세요.
장전 중엔 공격 금지야. 장전 중엔 공격 금지야.
납도하겠네. 다들 조금만 버텨주게. 납도하겠네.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
모두 쏟아부어주자고.
목숨을 건 것도 몇 초뿐이겠지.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슬슬 끝내볼까? 자, 다 받아가.
다들 마음껏 날 뛰어보게나. 다들 조금만 버텨주게.
하나는 아직 충분해. 리로드. 목숨 걸고 날 지켜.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
다들
마음껏 날 뛰어보게나. 납도하겠네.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슬슬 끝내볼까? 자, 다 받아가.
다들 마음껏 날 뛰어보게나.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다들 조금만 버텨주게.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슬슬 끝내볼까? 자, 다 받아가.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목숨을 건 것도 몇 초뿐이겠지만.
이 시간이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천지 만물을 벤다는 건 이런 것이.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멈추지 말고 쏘세요.
다들 조금만 버텨주게.
이제 다음 수업을 준비해보려 합니다.